여자들이 바람 많이 피는 직업 5가지. 화면을 두 번 눌러주시면 여성들이 외도하기 쉬운 직업을 알려드립니다. 5위는 항공승무원입니다. 전 세계를 누비며 다양한 사람들과 만나는 환경과 불규칙한 스케줄이 외도의 기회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4위는 금융업계 여성들로 은행원과 증권 분석가들인데 높은 연봉과 스트레스가 일탈의 유혹을 부른다고 분석됩니다. 3위는 사업가와 기업가들입니다. 자유로운 시간 관리와 경제적 독립성이 외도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다고 하네요. 2위는 교사와 교수들로 방학 기간의 여유시간과 학부모 상담 등에서 만남의 기회가 늘어난다고 합니다. 1위는 간호사입니다. 23%로 압도적인데 생사를 다루는 극한 직업의 스트레스와 야간 근무 환경에서 동료들과의 깊은 유대감이 형성되면서 가장 쉽게 선을 넘는다고 전문가들은 경고하고 있습니다.